여러분, 동사는요, 움직임을 나타내는 말로요. 우리말로 해석하면 뭐로 끝난다고 했어요? 네, 맞아요. 자, 뭐뭐 다로 끝난다고 했어요. 그러면 우리 첫 번째 문장에서 동사는 무엇일까요? My mother asked me to study hard. 자, 뭐뭐 다로 끝나는 동사 asks가 되겠죠. 그러면 to get up early is very difficult for me. 자, 일찍 일어난다는 것은요, 나에게 매우 어렵다. 그러면 여기서 뭐뭐 다로 끝나는 동사는 무엇일까요? 맞아요. 비동사 am, are, is는요, 뭐뭐 이 다로 끝나는 동사예요. 그래서 is가 동사가 되겠지요. 자, 마지막 문장을 볼까요? 자, 마지막 문장에서 I watched a boat sail away from the harbor. 나는 항구에서요, 배가 멀리 떠나가는 것을 지켜보았대요. 자, 지켜보다. 그러면 여기서 문장은 뭘까요? 이 문장에서 동사는 무엇일까요? 바로 watched입니다. 자, 이렇게 ask, is, watched를요, 동사라고 하는데요. 또 다른 말로요, 서술어라고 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 주어는 뭘까요? 주어는요, 문장의 주인공으로서요, 서술어 앞에 나오는 거를요, 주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문장에서 주어는 뭐겠어요? 네, 바로 자, asks. asks라는 동사 앞에 있는 my mother이요. 주어가 되는 거예요. 자, 문장의 주인공 무슨 색깔로 해볼까요?
자, 눈에 잘 띄는 빨간색으로 해볼게요. 자, 두 번째 볼까요? To get up early is very difficult for me. 여러분, 자, 서술어 앞에는 다 문장의 주인공, 주어라고 했어요. 그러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주어인가요? 맞습니다. 자, to get up early가요. 바로 주어가 되는 거예요. 그럼 마지막 문장을 볼게요. 자, I watched the boat. 그러면은 여기서의 주어는 뭐예요? 바로 네, watched 앞에 있는요. I가 주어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오늘 동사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동사는 서술어라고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주어는 뭐예요? 주어는 서술어 앞에 있는 문장의 주인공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